빨리 빨리 안 와?
죄송합니다.
촬영 촬영.
아이고 아이고. 어, 오늘 왜 이렇게 거칠어요? 어? 왜 이렇게 거칠어요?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가? 거칠 안 하려고 하는데 어, 거칠지?
와! 나이스 형님.
뭐야 분위기 왜 이래? 왜 이렇게 잡아주세요. 라인 잡아달래. 용기 형 여기 좀 봐주세요. 여기. 라인 잡아달래.
야 여기 와.
아 나이스!
대모 안에
옥성현 화이팅!
온다 온다 온다. 집중해 집중해 집중.
잘 차긴 했는데. 아, 비 맞았어요.
미리미리 안 나가도 돼. 공 보고 나가도 돼. 보고 나가도 돼.
잘했어 잘했어.
뭘 잘했어?
아, 아깝다.
내가 펀치로 내가 펀치로 쳐냈잖아. 그만 그만.
너무 여유로운 거 아니야?
아니 선호가 키퍼야?
형 제가 나 깠어 아까. 형 막 이걸로 막 어, 형 깜짝 놀랐어. 뭔가 했더니 아, 영호 형 패스. 좋아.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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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대현이 왼쪽.
됐어 됐어. 걸려도 돼 걸려도 돼. 어. 걸려도 돼 걸려도 돼 걸려도 돼.
나 골대 비었어.
오, 용호 형. 오, 오, 용호 형. 오.
그 정도는 괜찮아.
야, 영수 얼마나 잘 뛰지? 영수, 영수 진짜 잘 뛰냐.
근데 화요일에 볼 수 없는 움직임인데 지금.
맨날 갈 건데.
신나서 뛰는 거 보이지? 영호 형. 이렇게 덩실덩실. 어?
얼마나 잘 뛰냐. 영호 진짜 안 했단 말이야.
야, 나 급하면 뒤에 주고 가면 돼. 편하게 편하게. 오른쪽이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골대 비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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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야야야야. 위험했다 위험했다. 나 있잖아 야.
나 완전 열려있다.
형님, 형님. 다시, 다시.
오케이. 절대 비었다. 나가면 용호 형이랑 대현이 자리 바꿔.
아.
대현아, 용호 형이랑 자리 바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바꿔, 바꿔.
우리 어웨이야. 나이스. 와, 아깝다.
같이, 같이 가줘야 돼.
나이스.
와.
가운데, 가운데, 호진아.
자신있게, 자신있게.
가까이, 가까이. 정식아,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
각 뒤에 빠지는 거.
야,
아.
저게 잘리면 이제
Nice, nice.
Nice. Nice. 같이, 같이.
때려!
키퍼 없어, 키퍼
없어. 키퍼 없어. 너 뛰어 넣어야 돼.
맞다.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내려와. 영 대 영이야. 얘 지고 있으면 욕해, 지고 있으면.
잘했다.
지고 있을 때. 영 대 영이야, 영 대 영. 괜찮아. 어, 골대 많이 비어있어.
오.
야, 내려가, 내려가. 야, 왜 올라와? 약속된 플레이 아니었어?
와.
뭐야, 뭐야, 방금.
끝까지, 끝까지.
역습 안 돼!
나이스, 정식이 나이스.
안 돼!
패스를 빨리 주면 되잖아. 하치동이 안 나올 거니.
쉬는 시간이에요?
십 분 사이즈야 우리.
아니 수비 입장에서는 뒤를 막으려면은 드리블 주시면은 다리 뻗다면 치고 영 대 영이야.
이거 이따가 가면 돼요.
골대 비었어.
치가 걸리기 싫으면 빨리 줘야지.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와. 아이씨, 나도 보다가 못 따라갔네. 씨.
아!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우리 여유 있어.
어 하고 넘어지면 아니 진짜 헐리도 엄청나.
종일이 넘어질 때 넌 조용히 넘어져. 아 하고 넘어져.
쉽지 않아.
이기자, 우리도 많이 뛰었어. 이기자.
어, 괜찮아. 아예 한 골 어떻게 나. 그러니까 무리하지 마.
먼저 준비, 먼저 준비. 형 둘이 겹쳐. 해, 역전 다시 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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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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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키퍼 온다, 온다.
버려,
떴다, 떴다.
아.
나이키가 뭐더라? 야,
뒤에만 가만히 있자.
세 번 남았어 아직.
넣었다 놨어.
어?
어. 먹어야 돼. 어우씨가 너무 급한데. 형, 형, 형.
양준이 형 있잖아요.
수비 세도 수비 한 명. 아이디, 아이디. 와.
없어. 정식이 이용해, 정식이. 마무리해, 정식아 자신감 있게 해.
나이스.
때려, 때려 돼, 때려 돼. 아, 나이스 돼요.
밀어치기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빨리 쏘.
가까이 받아주세요.
대현아 들어가. 들어가, 대현아.
때려. 우와! 아, 강훈이 나이스 마무리.
아, 아무리 생각해도 아까 재선이 형 슛이 짱이었어. <laughs> 지금 <laughs> 진짜 그거 와, 나 진짜 난 그거 까는 순간 그냥 예전에 성집이 형 그 그 마지막 그냥 골이랑 거의 맞먹을
맞은 거 씨, 들어갔어.
들어갔었으면
어, 그니까. 아!
까비, 까비.
어여어어.
플레이, 플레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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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성진이 형 막아. 오, 그렇지. 안 돼.
달라고 해. 앞에서 달라고 해. Keep, keep, keep.
아! 배 맞았다, 배 맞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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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오, 그렇지.
아!
강 박사. 교체 얘기 나온다, 대현아. 잘해라.
한 번 더 하면 교체다.
교체 얘기 나온다, 대현아.
아, 정식 나이스.
Nice cut, nice cut.
잘해 잘해 잘해. 키퍼 없다잉. 키퍼 없다. 몰 때 같이 몰아줘야 돼. 대현아 반대. 오케이.
어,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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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깝다.
붙여 붙여 붙여. 오케이, 나이스.
바로 바로.
마이너스 일. 안 때리냐고. 아이씨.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야, 너만
바로 바로 그다음. 아 이거 비슷하게.
어.
끝까지. 오케이.
와! 와! 안 들어간다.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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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지 말고.
아, 형.
여기서부터 불안하게 하려고 해.
뭔 일이야? 뭔, 뭔 일이야? 왜 그래?
막으면서 뭐 좀 잘못
말 많이 해, 말.
꼈어 나 꼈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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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나이스 패스.
뭐야, 바싹 바싹. 바싹 바싹.
아, 이 새끼 너무 단단해. 나도 뛴다.
집중해, 집중, 집중. 재우 나가.
아.
같이 같이 한 명 같이 해줘야지. 어, 나이스. 저기 양쪽 더 나 나가. 오케이. 나이스.
뺐어 뺐어. 마무리. 아! 와, 잘 막아 씨.
뒤에 줘, 강우야 뒤에 그냥 골키퍼 믿고 줘. 골키퍼 잘해.
왔다. 우사인 볼트야. 아씨, 몸 굳는데 이러면.
집중해야 돼, 집중.
자, 우리 일 대 영밖에 안 차이 안 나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집에서 애를 보는 것처럼.
아, 코너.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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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뒤에도 있다, 뒤에, 사람, 사람. 자, 자기 커버, 자기 커버.
뒤에도 있다, 뒤에.
그렇다, 오른발. 와!
원태야! 끝까지 자리 못해. 제가 저 저기 제가 저 심판, 심판!
뒤에도 있다,
심판 너무 심해!
왔다.
자, 범준 뛰어야 된다, 범준아.
내려와야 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마무리해도 돼! 야, 너 어디? 재우야, 집중해, 집중.
왼쪽 없어? 안쪽으로 와줘.
받아줘야 돼. 주현이 받아주자.
오케이. 집중해. 집중 잘 막아줘야 돼. 아, 막아줘야 돼.
야, 차이 안 나. 얼마 안 나, 차이. 그렇지. 아우.
가자, 출발, 출발!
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와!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대현아, 교체 한번 하자. 대현아, 교체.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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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사람 봐야 돼, 사람.
일 분 남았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한다.
수비 위주로 볼 잘 돌려봐. 막 불안하게 하지 말고.
어, 영대.
체력 아껴, 한 경기 더 있어.
잘 봤다, 아.
천사가 바로 역습 나가네.
네. 끼면 안 돼요.
뭐든 뭐.
사이드.
마무리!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나이스 컷!
나이스.
어, 왔다! 아이고, 홈런!
끝내자는 거야? 사이드 줘야지.
가까운데, 가까운데.